자, 다항식을 전개를 하여 계수가 정수인 다항식의 곱으로 인수분해하여라. 다시 인수분해 해봐. 뭐 이런 뜻이죠. 지금 공통이라는 것이 x제곱 더하기 3이라는 것이 표면적으로 공통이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이거랑 빼기 루트 13x. 자, 이 덩어리 잡아서 합차 공식 적용. 그럼 x의 제곱 더하기 3 전체의 제곱 빼기 13x의 제곱이다. 전개하면 x의 제곱 플러스 6 4제곱이네. 6x의 제곱 플러스 9 빼기 13x의 제곱. 그러면 x의 4제곱 마이너스 7x의 제곱 플러스 9. 뭐 이렇게 된 것을 그냥 다시 인수분해라 이 말인 거예요. 자, 그러면 x의 4제곱 플러스 9를 쳐다보고 넣을 수 있는 게 플러스 6x제곱이라는 것과 마이너스 6x제곱인데 위에 거는 잘못 골랐다 이 말이겠죠. 마이너스 13x의 제곱. 자, 마이너스 7x제곱 만들 거니까 밑에 거는 빼기 x제곱만 있으면 됩니다. 그래서 밑에 것만 가지고 처리를 해주자 이 말이 된 거지. 자, 그럼 어떻게 돼요? X의 제곱 빼기 3 전체의 제곱에서 x제곱을 뺀 거다. 그래서 인수분해 x라는 걸 한 번은 더해주고요. X라는 것을 한 번은 빼주자.